자, 이번 시간에는 예고한 대로 그러니까 이십일 년 유월 고일 모의고사 이십일 번 삼십 번 또 풀어보면 이십일 번 에프엑스 지엑스가 이차 함수인데 조건 두 개 들어왔어. 그 조건 에프엑스 지엑스 곱한 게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되고 <clears throat> 이 차 함수를 두 개 곱해놨는데 사 차 이런 식으로 식이 나온다는 거야. 그리고 나는 f알파 equal 제로 되는 거 되면 f알파 플러스 오도 제로 되는 게 있다는 거야. 이게 f알파 equal f알파 플러스 오 equal 제로인 실수 알파가 존재한다. 이 말은 이 알파가 제로 되는 게 있으면 알파 플러스 오 했는 것도 제로 되는 게 있다 이 말이지. F, F가. 자, 이런 두 조건을 갖고 있을 때 에프엑스, 지엑스가 이거 합답형, 기역은 맞니, 니은은 맞니, 디귿은 맞니 이런 뜻이야. 합답형인데 오엑스를 한번 쳐보라는 거야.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우선 여기서 에프엑스가 대충 윤곽이 나온다. 이게 지금 어떻게 되냐면 이건 사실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 곰질곰질하지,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 이, 이 소리가 작은 걸 가져와서 제로 되는 거야. 예를 들면 x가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x 플러스 이라는 인수를 에프엑스가 갖고 있다면 여기다가 오로 되어 있는 거, 그러니까 삼을 집어넣어도 되는 거, 얘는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제로 되는 거잖아. 그보다 오 큰 삼을 집어넣으면 집어넣어도 되는 거, 이런 거라는 거지. 이런 인수를 가진다는 거지. 그 계수에 대해서 이 차 항, 이 차 함수인데 이 차 계수에서 언급이 없어. 지금 이 문제에서 보통 보면 최고차수 얼마니 이런 식으로 주는데 얘를 안 줘놨기 때문에 그거가 지금 문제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를 P를 하면 그 나머지 길은 G라는 거야. 이 이 차 함수가 됐는데 P가 제로 아니라는 거지. 그러면 이제 지엑스가 이렇게 되는 거라. P분의 일 역수관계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x 남았는 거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삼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거 한 세트 이거나 달리 또 이야기할 수 있는 거지. 작은 거 마이너스 삼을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을 때 제로 되는 이 x 플러스 에프엑스가 또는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자, 에프엑스가 하나는 이렇게 볼 수 있고 다른 하나는 마찬가지로 계수가 뭔지 모르니까 P라고 달아주자. 그러면 요거 말고 x 플러스 삼을 가져오면 또 요 나 조건에 맞는 인수를 찾을 수가 있는데, 이게 마이너스 삼일 때 마이너스 삼 집어넣었을 때 제로 되는 거는 오, 오를 더한 이를 집어넣었을 때 제로 되는 인수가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요 세트 하나 에프엑스가 요렇게 되면 또 뭐라 지엑스는 자연스럽게 정리가 되는, 정의가 되는 거지. 역수관계, 계산 역수관계 있고, 얘가 들어오면 얘 마이너스는 G가 갖고 있고, 얘가 들어오면 얘 플러스는 또 G가 갖고 있어야 되겠지. 이렇게 되는 거지. And 전체로 오와 아까 했는 거 처음에 에프엑스가 뭐라 P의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삼, and 지엑스가 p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지. 자, 이 두 가지 경우라고 볼 수 있는 거다. 에프엑스, 지엑스가. 자, 그러면 지이를 집어넣는 게 제로보다 크다는 거야. 그런 조건이면 지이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 집어넣으면 제로 되니까 제로보다 크려면 이게 돼야 된다는 거잖아. 이 세트. 그러니까 지이니까 요거지. 그러니까 G를 기준으로 하면 요 세트인 거야. 두 세트 중에서 니은을 적용하려고 하면 요건 거야. 이거 되면서 요게, 요게 제로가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지이를 집어넣는데 여기 집어넣으면 제로가 되니까 이거, 이거 아니란 거야. 이거라는 거야. 제로 안 되는 거. 그러면 이, 이 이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니까 P가 음수라는 거야, 결국은. 이게, 이게 지이가 제로보다 크다는 말은 요건데, 자, 여기 제로보다 크려고 하면 이 집어넣으면 요거 마이너스야. 이건 플러스지만. 그럼 얘가 음수 되주면 되는 거라. 결국 무슨 소리냐면 P가 음수였다는 것이야. 이런 조건이야. 자, 그러면 둘 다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지. F는 어떻게 되는 거? 에프 이분의하고 지 이분의하고 요거 한번 비교해 보라는 거야. 자, 얘는 이제 요, 요런 상황이니까 마이너스 삼에서 제로 되고, 그리고 이에서 제로지. 일, 이. 얘는 삼에서 제로 되고 마이너스 이에서 제로 돼. 삼에서 제로 되고 마이너스 이에서 제로 돼. 자, 음, P의 사이즈는 모르겠다. 음수니까 이렇게 그려야 되겠지. F는 이렇게 되는데 요게 대칭축은 뭐라? 요거 이니까 요거와 요거 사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요거겠지. 대칭축. 어떻든 간에. 자, 위에는 함수값은 모르겠다. 일단 이래 되는 거지. 여기 뭐가 되고 여기에 에프엑스는 y equal 에프엑스 그래프로 개형인 거예요. P가 얼마인지 모르기 때문에 구체적인 함수값은 몰라도 그래프 개형은 이렇게 그려지는 거라. 마이너스 삼하고 이일 때 x가 만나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꼭지점을 갖는 이런 이차 함수라고 볼 수 있는 거고, g는 p분의 일이 또 뭔지 모르, 이것도 음수야. 얘도 음수고 얘도 음수인 거라 둘 다. 얘도 마찬가지인데 얘는 이하고 마이너스 이하고 삼이니까 요 이분의 일이 이제 그거 되는 거지. 대신축이 되는 거라. 더해서 이로 나누는 중점. 함수값이 같은 두 개 있어 지금 어디서 뭐 그리면 이런 식으로 그리는 거지. 개형을 그리면 이래 그려야 되는 거야. 그럼 이분의 오가 이와 삼 사이 이분의 오잖아. 어떻게 됐든 얘는 양수고 얘는 음수인 거지. 요게 뭐라? y equal gx잖아. 그러니까 g의 이분의 오는 양수고 얘는 f의 이분의 오 어떻든 간에 음수잖아. 맞는 거지. 아, 기역을 빼먹었네. 에프이가 제로면 에프이가 제로 되는 건 요 조건이잖아. 요 조건이면 여기 여기 gx 되잖아. 요 삼집은 제로 되지. 얘도 맞는 거지, 기역. 음. 자, 그 다음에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 equal 제로. 이것은 자, 요놈이 서로 다른 두 정수근을 가진다는 거지. 엠엔. 그걸 가지면 m 플러스 n의 절대값이 오가 되느냐 이름으로써. 자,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 해보면 어떻게든 마찬가지야. 아무 사, 아무개나 똑같아. 결국은 이걸 한번 가져볼까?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 최고차가 p 마이너스 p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고, 그거에 x제곱, 얘가 제로가 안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p가 일이 아니라는 거야. 자, 이렇게 되면 p랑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는 거지, 이게. 자, 어떻게 되는가? 여기에다가 두 실근을 가지고 하면 기차계수 제로가 되면 안 되잖아. x제곱이 되는 거고, 여기에 뭐라 마이너스 p 빼기를 플러스 p, 그러니까 마이너스 묶으려면 마이너스 p 플러스 p분의 일 이렇게 되지. 이거의 x. 자, 상수는 마이너스 육 피 플러스 빼니까 플러스 육 피분의 일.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육으로 묶어내면 얘가 p 마이너스 p분의 일이 된다는 걸 쉽게 알 수 있어. 자, 이게 지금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인데 이거 제로 되는 근이라는 거잖아. 방정식의 근. 두 근의 알파 베타, 이게 엠엔이라는 거야. 여기서 엠엔은 정수고, 이거의 두 근이 서로 두 근이어도 서로 다른 두식은 두 정수근이지. 어떤 근이야. 엠엔이라는 거야. 자, 그러면 뭐 이렇게 복잡하게 돼 있지만 이 제로니까 뭐라 m 플러스 n은 근과 계수 관계를 쓰면 얘가 요 통번호 p분의 p제곱 마이너스 일, p분의 p제곱 플러스 일이지. 그래서 이게 이렇게 보면 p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p제곱 플러스 일이라고 볼 수 있어.
그리고 엠엔이 얘가 요서 요걸로 나누니까, 음? 요거, 요걸로 요거 나눠서 마이너스 붙인 게 이거라고 사실. 그리고 통분해가지고 p가 영이 아니니까 이차항의 계수니까 영이 아니니까 나눠서 이렇게 되는 거고, 엠엔은 요소 그냥 요거 나눈 거지. 그 얘가 얼마야? 마이너스 육인 거야. 얘가 정수래. 그러면 이제 뭐야, 부정방정식으로 엠엔의 순서상이 나오겠지. m이 일일 때 n이 마이너스 육 바꿔서 m이 마이너스 육일 때 n이 일, 부호 바꿔서 m이 마이너스 일일 때 n이 육, m이 육일 때 n이 마이너스 일, 뭐 이런 조합이 나오겠지. 이렇게 이게 정수니까. 그 다음에 m이 삼, 이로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지. n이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m이 마이너스 이에 n이 삼, 그 다음에 부호 바꿔서 m이 마이너스 삼, n이 이, 그 다음에 m이 이, n이 마이너스 삼, 뭐 이런 네 가지로 경우수가 나오는 거예요. 네 개지, 네 가지. 정수가, 이거를 정수 두 개로, 정수 두 개로 나누, 나누면 육, 일, 이, 삼밖에 없지, 사실은. 부호 달리하면서 이렇게 되는 거라. 자, 그러면 m 플러스 n이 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요 세트 같으면 m 플러스 n이 플러스 마이너스 오가 나올 수 있겠지. 양수가 크면 플러스가 됐고, 플러스 오가 되고, 음수가 크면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지. 요런 경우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m 플러스 n이 뭐가 돼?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게 있지, 이렇게. 자, 그럼 이거 한번 체크를 해보는 거라. 이거 가져와가지고 여기 무슨 모순이 있는지 없는지, 요 문제의 조건에 모순이 있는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한번 해보는 거야. 자, 그러면 일단 플러스 마이너스 오를 가져오면, 뭐 플러스 오든 마이너스 오든 가져오면 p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p제곱 플러스 일이 오라고 가정해보자. 그럼 곱해서 오피제곱 마이너스 오 p제곱 플러스 일 넘어가서 사 피제곱 이꼴 육이니까 p제곱 이꼴 뭐 사분의 육, 이분의 삼. 별 문제 없지. 어떤 모순을 볼 수 있는, 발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지. 마이너스 오를 집어넣었다 치자. 그러면 마이너스 오 피 제곱, 어? 플러스 오지. 이거 이꼴 피제곱 플러스 일이니까 넘어, 넘어가면 이번에는 피제곱이 뭐라? 육 피 사니까 삼분의 이 이래 되는 거지. 이것도 큰 모순을 발생할 수 없어. 뭐 시비 걸 게 없다는 거다 지금. 자, 그렇다면 이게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일을 가져보자. 어, 어떻게든 해봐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일이다. 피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피제곱 플러스 일이 일이라고 가정해보자. 그러면 이 뭐가 되나? 이 모순이 나오지. 피제곱 플러스 일이 피제곱 마이너스 일이 돼서 없어지면 일이 마이너스 일이면 모순이 발생이지. 일은 안 되는 거지. 마이너스 일 때 보자. 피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피제곱 플러스 일. 얘가 마이너스 일이라면 하면 피제곱 플러스 일 이꼴 마이너스 피제곱 플러스 일이야. 그럼 이거, 이거 날아가면 피가 제로라는 거잖아. 피가 제로가 되면 안 되지. 이 차항의 계산이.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일은 나올 수, 이게 모순이, 이 둘 다 모순이 발, 발견하고 얘가 모순이 없는 거야. 그러니 n 플러스 n의 절대값이 오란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지. 맞는 거지. 자, 이십일 번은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고, 또 삼십 번도 풀어야 되니까 <clears throat> 공간 확보를 했어. 동영상 돌려보기를 하시고 필요하신 분은 그래서 지워야겠어. 어, 그렇게 많이 지울 것까지는 없지만 어떻게 지워야 되니까 기왕 지우는 거 싹 지워서 깨끗하게. 자, 이게 뭐 문제인데 지워버렸네. 자, 이렇게 되고, 요거는 자, 뭐 사십 번은 자연수인데 오 이상이라는 거, 오 이상 자연수라는 거야, 이게. 다항식 피엔엑스가 일 플러스 x의 일승, 일 플러스 x, 일 플러스 x의 제곱, 일 플러스 x 세제곱 등등등등 곱해서 일 플러스 x n승 뭐 이런 다항식 생각할 수 있겠지. 그 마이너스 육십사가 요 식이 다항식 요거 요게 요걸로 나눠 떨어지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이 n승, 음? 자연수 n승에 대해서 값을 구하라는 거야. n 값을 어디까지 어디까지 되는지 뭐뭐가 되는지를 해보라는 거야. 자, 그러면 이래 되는 거라. 이 당시 한 일 플러스 x 일승이지. 일 플러스 x의 제곱, 일 플러스 x의 세제곱, 뭐 계속 쓰자면 일 플러스 x의 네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오, 오 이상이니까.
일 플러스 x의 n 마이너스 일, 일 플러스 x의 n승이야. 마이너스 육십사. 얘가 이 식으로 나타내면 항등식으로 나타낼 수 있지. 다항식을 다항식으로 나왔을 때 몫과 나머지. 여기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에 몫을 큐엑스라고 한다면 나머지 제로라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지. 이게 무슨 식이라 항등식인 거지. 자, 항등식인 거야. 자, 그럼 이런 되는 거라. 항등식이면 요거 제로 된 x값을 집어넣으면 좌우가 일치해야 되잖아. 보통 그렇게 하는 거지. 수치 대입할 때. 이거는 뭐, 뭔지 알 수가 없는 한 거니까 요게 확실하게 요거 제로 되는 양쪽에 집어넣으면 결국은 이거 집어넣은 데다가 그 육십, 여기에 육십사가 된다는 거지. 이 x 값을 집어넣는 게. 요거 제로, 제로 된다는 게 뭐예요? 사실 허근이지, 허근. 그러니까 요거 제로 되는 조건의, 조건의 x 값들에 대해서 이거 한번 생각해 본다는 거야. 그러면 무슨 소리냐면 여기 제로 된다는 조건은 여기 일 플러스 x라는 놈은 마이너스 x제곱으로 볼 수 있는 거지. 그 다음에 일 플러스 x제곱은 마이너스 x로 볼 수 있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요 두 조건, 요런, 요 관계식을 활용할 수, 요, 요 식에도 전부 활용할 수 있고, 또, 여기 제로 되는, 허, 여기 제로 되는 건 허근이야. 허근이라고. 그래서 여기 제로 됐을 때 양쪽에 엑스 마이너스 일은 제로가 아닌 수를 곱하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이퀄 제로인데, 요거 제로 된, 요거 제로 되는 값을 갖고 식을 만들었으니까 이건 제로가 아니야. 그런데 요거 제로 되는 값이 또 x 삼승은 일이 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 식 전체를 이거와 이걸로 두 개를 이용하면 해석이 된다는 거다. 무슨 소리냐면 요게 마이너스 x제곱이야. 요게 x야. 마이너스 x야. 이 두 개가 x 삼승이야. 일이라는 거야, 일. 그리고 일 플러스 x 삼승은 얘가 일이니까 얘가 이가 나오는 거야. 나머지 다 똑같지. 그 다음에는 이 세 개로 묶으면 반복되지. 이게, 이게, 이게 사승이든 오승이든 육승이든 똑같지. 일 플러스 x 사승, 일 플러스 x의 오승, 일 플러스 x의 육승, 이게 가져오더라도 세, 세 개씩 묶으면 앞에 거 요거 똑같이 나오지. 왜? x 삼승이 일이니까 요건 뭐라? 일 플러스 x가 되는 거고, 일 플러스 x는 또 마이너스 x제곱이 되는 거고, 얘는 일 플러스 x제곱이고 x 플러스 x제곱이고 얘는 또 마이너스 x가 돼.
얘는 삼승이 일이면 육승도 일이야. 그럼 결국 요것도 이야. 요런 구조가 된다는 거지. 자, 그러면 세 개씩 묶으면 뭐가 된다고? 이가 나온다고. 이가 곱해진다고. 그러면 육십삼은 이의 사승이니까 몇 개? 여, 여섯 개면 되는 거지. 여섯 묶음 오면 이에, 이에 뭐가 돼? 여섯 묶음 오면 여기 삼이니까 여섯 개, 이, 결국 일 플러스 x에 삼에 여섯 개, 여섯 묶음. 십팔 승이 되는 거지. 여기 n인 거야, 지금. 여기까지 오면 얘가 뭐라? 앞에서 이가 하나, 삼일 때 하나, 육일 때 하나, 그 다음에 뭐라? 등등, 요때 이가 나왔어. 여섯 개가 됐어. 이거 마이너스 이에 육십삼 제로 되지. 이렇게 되는 거라. 음? 이, 그러니까 이 x값이 제로 되는 그런 내용으로 이걸 적용하면 요런, 요런, 요런 식으로 제로 되는 거라. 얘가 제로 되면서. 이런 내용이야. 그런데 여기서 끝날 것이냐? 그게 아니라는 거야. 무슨 소리냐면 두 칸 더 가도 이게 이것만 끝나는 게 아니고 요거 뭐라? 일 플러스 x의 십구 승 하면 얘가 뭐라? 이게 일 플러스 x하고 똑같은 거지, 사실. 삼승을 일로 묶어내면. 그러면 일 플러스 x의 이십 승 이렇게 하면 얘가 일 플러스 x 제곱에서 이게 일 플러스 x 제곱이 됐어. 이거 두 개 곱한 게 사실은 뭐라? 이 마이너스 x 제곱 마이너스 x 됐어. 여기서 x 세제곱이 나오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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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인 거야. n 여기서 끝나도 좋고 갈 것 같으면 요건 요거 요거 다음에 일 플러스 x의 이십일 승 가기 전에 이거 하면 이가 나오니까 이 가기 전에 요거까지는 좋다는 거라. 요거 요것도 된다는 거라. 요거는 안 되고 요거 혼자 있으면 여기 뭐라 일이 안 되잖아. 요거 파트너로 있으면 일이 된다는 거라. 그리고 요, 요, 요거 된다는 거지. n 이십 대 된다는 거야. 이십이 주르르 곱하기 돼 있으니까. 그래서 이 두 개라는 거지. 그래서 두, 두 수의 합은 십팔 플러스 이십이 돼서 다음 삼십팔이. 자, 여기에서 이십일 년 유월 모의고사 고등학교 일 학년 거는 강의 마치고 이십 년은 또 다음 시간에 정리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